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전 시간에 티벳의 전각내에 모시는 사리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와 같은 유형의 탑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등신불을 모신 사리탑은 아무래도 판첸라마나 달라이라마를 모신 탑이 가장 화려하고 또 보배로 치장되기 때문에 그냥 보탑이라고, 실제로 이제 보탑이라 그럽니다만은 그야말로 보탑이라고 해도 딱 들어맞는 그런 탑이 됩니다. 물론 이 전각 내에 사리탑을 모시는 예가 다른 나라에도 없는 건 아닙니다. 다 있지만은, 그런데 이 티벳처럼 이렇게 거대한 탑을 전각 내에 모신다는 예는 없죠. 우선 타실룸포 사원의 보탑을 살펴보겠습니다. 타실룸포 사원에는 총 3기의 보탑이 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우선 판첸라마 4세의 사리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에서 위쪽을 향해서 판첸라마 4세의 보탑을 보고 있습니다. 저 바로 탑 안에 바로 등신불이 모셔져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662년도에 조성을 했고요. 높이는 11m에 해당됩니다. 탑 높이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각은 그보다도 훨씬 높아야 되겠죠. 보석이 표면에 이렇게 보석을 장식한 것이 무려 7,000개입니다. 그 보석이 그냥 이게 뭐 싸구려가 아니고 아주 희귀한 보석들이 보이는 게 전부 다 보석이에요. 지금 보이는 게. 그래서 보석으로 그렇게 7,000개가 되었고, 그 탑을 만드는 데 들어간 것을 보면은 금이 135kg, 은이 1650kg, 동이 3900kg이 들어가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저 보탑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티벳 같은 데 가난하잖아요. 가난한데 무슨 저렇게 엄청난 저런 보탑 같은 걸 만드느냐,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되겠지만은, 실제로 티벳에서 살아가는 이들이 그 보석이라든지 이런 것을 그런 데 대한 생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래서 옛날에 그 일반 그 사람들도 그냥 평상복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두르고 다니는데 보면은 그 장식처럼 달려있는 것이 그게 대부분 보석이에요, 실제로. 근데 아무렇게나 막 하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보석이라 그러면은 좀 보석이 귀한 나라에서 이렇게 막 보는 그런 입장하고는 좀 다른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보면은 그 빨간 뭐 우리가 유리 같은 건데도 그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산호 같은 거 이런 걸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티베트 분들이 입고 있던 의상 가운데서 그냥 이렇게 준 것에 달려 있는 게 보면은 모르고 가져와서 이렇게 보면은 보석이더라. 이제 그런 분들도 제가 몇 분 봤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똑같은 이 타실룸포 사원에 있는 판첸라마 5세와 6세를 모신 탑을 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는 게 앞에 본 것은 판첸라마 4세 사리탑이고 지금은 판첸라마 4세와 5세를 동시에 모신 탑입니다. 탑 높이가 12m, 들어간 금이 104kg, 은이 1600kg, 동이 5600kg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물론 표면에는 전부 다 칠보 보석으로 역시 알록달록한 저것이 전부 다 보석에 해당됩니다. 탑신 안에는 5개의 전단향나무로 만든 그 사리함이 있어서 그 속에 봉안되어졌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라사 그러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곳, 관음성지라고 일컬어지는 곳, 그 포탈라궁이죠. 포탈라라고 하는 말은 관음보살의 진신이 머무시는 곳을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에서 보타락가산 그러죠. 네, 보타락가산 그런데 그것을 이제 그 인도식으로 말하면 포탈라카 됩니다. 그래서 포탈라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관음보살의 진신이 머무는 궁전이다, 이런 뜻으로 포탈라궁이라고 한 거죠. 이 포탈라궁에는 달라이라마의 등신불이 모셔지는데 제5대 달라이라마에서부터 제13대 달라이라마의 등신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지금 보시는 저 달라이라마 13대 달라이라마의 사리탑이 가장 유명하다 그럽니다. 1933년, 그러니까 뭐 그렇게 오래된 것이 아니죠. 1933년부터 1935년까지 조성하는 기간이 3년간 걸렸고 총 높이가 14.8m, 그리고 금이 590kg, 그리고 칠보 등으로. 그래서 앞에 본 그런 그 사리탑에 비해서 대단히 좀 황금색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셨죠? 그래서 이것은 앞에 든 사리탑보다 그 황금이 보통 한 5배 이상 많이 들어간 것으로 이렇게 이제 기록으로는 남아 있습니다. 이 사리탑 안에는 합장을 한 모습의 13대 달라이라마 스님의 등신상, 이렇게 가부좌를 트시고 합장해서 딱 편안하게 앉아 계시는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천수관음상하고 함께 모셔져 있고 스님의 일대기와 경전도 함께 보관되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티벳의 탑은 뭐 이 정도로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실크로드를 따라서 중국 쪽으로 가면서 하나하나 탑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다라의 불탑을 살펴드리겠는데, 뭐 앞에서도 이 지도를 이렇게 보셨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지도를 보면서 이제 어느 쪽으로 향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부처님이 활동하시는 영역이 갠지스강 유역 이쪽이라 그랬죠. 지금 우리가 살펴본 곳이 지금 이 티벳 지역입니다. 티벳 지역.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이렇게 간다라로 해서 이렇게 호탄으로 해서 쭉 돈황 쪽으로 돌아서 지금 여기 서안까지, 서안은 요즘 서안이고 옛날에는 당나라 때는 장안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게 삼장법사께서 이제 가신 경로를 역으로 지금 돌아가실 때, 귀국하실 때 막 과정처럼 이렇게 생각하시고, 탑이 이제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가면서 어떤 식으로 됐나, 이게 어느 지역에서 탑이 완전히 달라지는가. 지금 우리는 지금 티벳의 탑이 변화된 것들을 좀 봤습니다. 그 중에는 인도의 영향, 중국의 영향 뭐 이런 것을 받은 탑들을 좀 봤는데, 그래도 나름대로의 그 티벳의 형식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특징을 지금 염두에 두시면서 지금부터 이제 가는 것은, 근데 좀 유감스럽게도 이게 지금 아주 고원지대, 사막지대를 막 넘어가야 돼요. 타클라마칸 사막이라든지 고비 사막이라든지 가기 때문에 이게 모래, 강풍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옛날에 나라들이 또 망해버리고 사막은 이동하기 때문에 있던 나라가 뭐 몇십 년 뒤에는 없어지고 막 이렇습니다. 자연적으로도. 그래서 이게 사실 좀 잘 보존된 탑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면 좋은데 <laughs> 이게 이쪽 사막 지역에서는 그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서 깊은 곳들의 유적을 살펴드리기는 하지만은 탑들을 그런 점이 좀 아쉽다 하는 것을 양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간다라로 해서 그런 쪽으로 경로를 밟아서 탑을 하나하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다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죠. 간다라는 현재 파키스탄 지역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간다라 지역은 옛날 알렉산더 대왕이 동방원정이라 해서 그 동쪽으로 정벌을 하죠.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그 인도 쪽까지 이렇게 넘어옵니다만은, 그때부터 그리스 문화하고 인도의 문화가 아주 잘 만나서 교류하고 한 곳이 바로 간다라 지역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간다라 지역은 우리 불교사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곳이 됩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후 1, 200년이 지나면서 신도들이나 이 부처님을 그리워하고 뵙고 싶어하고 막 그렇게 갑니다. 그렇지만은 어디서 볼 게 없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사리탑에 가서 참배한다든지 아니면 부처님의 족적, 또 조각을 해도 그런 거밖에 못했어요. 부처님의 발자국. 그래서 지금도 왜 인도와 스리랑카 뭐 미얀마 이런 쪽에 하면은 큰 부처님의 족적이 있습니다. 발자국. 뭐 1m도 넘는 것도 있고, 거기에는 법륜도 그려지고 혹은 쌍을 해서 고기 두 마리 있는 것, 뭐 여러 가지 연꽃 문양 혹은 만다라식 이런 것들이 이제 쫙 이렇게 조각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것. 그 다음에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곳이 보리수 아래시죠. 그래서 이제 보리수를 상징적으로 이렇게 부처님 대신 조각을 해놓고 거기에서 부처님을 생각한다든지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또는 법륜, 부처님께서 진리의 수레바퀴를 굴리셨다. 그래서 법륜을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런 형태였습니다. 또 이 부처님 상을 조성한다는 데에서 익숙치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생각을 해도 쉽사리 이렇게 할 수가 없었던 게요. 물론 이제 나중에 인도에서도 자발적으로 세월이 가면서 불상 조성이 이루어지긴 합니다만은 이 간다라 지역처럼 쉽게 생각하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간다라 지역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그리스인들이 교류를 한다 그랬죠. 그러면 그리스는 이미 그때 수많은 신상을 조성해 놓고 있던 때입니다. 뭐 제우스 신이라든지 뭐 이런 거 다 그게 있었죠. 그러니까 간다라의 토착민들, 본래의 사람들은 부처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었고, 부처님을 좀 뵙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었고, 강한 불심이 있었고, 이 그리스인들에게는 그런 솜씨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뜻이 맞아지니까, 아, 부처님은 이래 이래 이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서, 아, 그래? 이러면서 이제 그 조성을 하기 시작하는데, 아무래도 자기들이 신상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와 같은 기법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소위 어떤 그와 같은 간다라 미술이라는 어떤 특징적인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은, 바로 불교 미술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향을 준 그런 곳이 바로 간다라이다. 그래서 간다라 지역에서는 1세기에서 2세기경에 이미 그 불상을 조성하기에 이런 것으로 생각되어지고, 사실 이 간다라 지역이 이미 나중에 그 2세기경에 사실 불교가 아주 그 흥성한 그와 같은 때이기 때문에 그때 아마 활발한 그러한 조성 작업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굉장히 친숙한 고행상 혹은 단식상이라고 하는 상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금 보시는 저 상이 그 바로 이제 저 때는 아직 그 석가모니라고 그러질 않죠. 그래서 싯다르타 혹은 뭐 보살 이렇게 우리가 호칭합니다만은, 싯다르타 태자의 출가했으니까 태자는 아니고 어쨌든 뭐 고행상, 단식 고행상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화면으로는 아주 자세히는 이렇게 보실 수가 없습니다만은, 이제 갈비대 같은 것을 이렇게 바싹 말아서 이렇게 들어온 힘줄 이렇게 딱 잡히고 한 것까지 다 보이죠. 근데 저 이 갈비하고 그 갈비대하고 이 껍질, 피부 껍질하고 또 아무 살이 없는 이마 같은데 핏줄이 그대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것까지 사실적으로 그러는 이렇게 잡아놓은, 조성해 놓은 것이 바로 저 간다라 미술의 특징입니다.
저것이 이제 가장 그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 지금 불상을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성도하신 후에 여러 가지 부처님 상은 보면 굉장히 또 원만하게 잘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보시기에도 머리카락 모양이라든지 이런 어떤 모양들은 인도 쪽보다는 아무래도 그리스 쪽의 어떤 그 분위기가 상당히 많이 나는 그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간다라 지역에는 많은 사원 유적이라든지 뭐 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지금은 그게 뭐 회교 이런 쪽으로 지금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또 많은 전쟁을 하면서 어떤 점에 있어서는 파괴하는 행위들도 많이 있어요. 다른 종교에서. 그래서 아마 그런 것이 좀 적은 모양인데, 다음 시간에 몇 가지 유적부터 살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